Victoria-class submarine is the long-range.
캐나다가 현재 운용 중인 빅토리아급 잠수함 네 척이 기대 수명이 임박함에 따라 이를 대체할 새로운 잠수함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해안선이 가장 긴 나라로 알려져 있는 캐나다는 태평양과 대서양, 북극해까지 모두 작전 해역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세 군데 모든 해역에서 운용 가능한 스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Hanwha Ocean은 이미 한국 해군에 실전 배치되어 그 성능이 완벽히 검증된 장보고 쓰리 잠수함을 제안하며 캐나다 국방 분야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있죠. 리튬이온 배터리와 공기불요 추진 체계를 동시 탑재해 현존하는 디젤 잠수함 중 가장 조용할 뿐만 아니라 삼 주 연속으로 잠항하며 칠천 해리 이상 운항 가능한 성능을 갖춰 캐나다 모든 해역에 가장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에서 실제 운용 중인 모델이라 신속한 납기가 가능하기에 캐나다 잠수함 교체에 있어 공백 기간을 줄일 수 있고 노후 빅토리아급 유지비용 절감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인데요. 뿐만 아니라 캐나다 현지의 운용 정비센터를 구축해 삼십 년 이상의 지속적인 정비와 성능 개량 활동이 캐나다 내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약속까지 하는 등 특화된 솔루션으로 이 사업을 구체적으로 현실화해 나가고 있죠. 한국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캐나다 최대 방산 전시회 캔섹에 참가한 Hanwha Ocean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단순히 제품 판매를 넘어 한국과 캐나다 서로의 국방력과 경제를 함께 윈윈시키는 마치 사절단과도 같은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To Canada.